양자됨이라는 이 용어는 신약은 헬라어로 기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구약을 확인하려면 칠십인역 성경을 봐야 됩니다. 그런데 이 양자라는 단어는 칠십인역 구약, 어, 구약 성경에는 어, 나오지 않은 단어입니다. 그래서 어, 이 단어가 바울이 구약을 근거로 해서 이야기했는지 아니면 헬라 세계에 근거를 두고 이야기했는지에 대해서는 논란이 많이 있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이것이 로마서이기 때문에 예, 이 헬라 세계에 익숙한 양자됨의 이야기를 꺼냈, 꺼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 양자됨의 이야기는 결국은 하나님과의 가족 공동체의 문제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 가족이기 때문에 이것이 바로 상속의 문제로 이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구약에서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하나님의 자녀라는 말로 사용되고 있지, 아, 입양이라는 의미로는 사실은 사용되지 않습니다. 아마 가장 비슷한 예로서는 출애굽기에 나와 있는 출애굽 역사를 통하여서 어, 내가 너를 아, 이스라엘을 맏아들로 삼았다라는 표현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호세아에서도 어, 내 자식이 아닌 자를 자식으로 나의 자녀로 불렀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아, 이렇게 똑같은 단어인 양자됨이라는 어, 말로는 사용하고 있지 않고 있습니다. 이 양자됨이라는 이 이야기는 로마의 황제들이 자기의 부하들을 중에서 어, 양아들로 삼고 그 자가 아, 왕위를 황제의 예, 뒤를 이으는 것을 자주 목격했고, 또 그 양자로 삼는 자는 어, 이 전쟁에서 먼저 양자가 되기 전에 협혁한 공을 세운 부하 직원 중에서 부하 중에서 선택이 됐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황제의 아들이 되기 위해서는, 그 황제의 자리에 오르기 위해서는 그 전제가 되는 것은 전쟁터에서 목숨을 걸고 싸웠던 것이 입증되는 것이 전제가 되었었던 겁니다. 어쨌든 간에 이 상속자라는 개념에서 중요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십육 절부터 이어지는 말씀에 계속되는 이야기는 함께라는 이야기입니다. 원어를 보면 어, 매우 더 잘 이해할 수 있게 함께라는 뜻의 쉼이라는 단어를 접두어를 붙여서 원래 있었던 단어에다 쉼을 붙여서 표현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 번역된 한글 성경에서는 그것이 쉽게 드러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쉼이라는 이 접두사를 사용한 이야기들이 십육 절에 더불어, 그 다음에 십칠 절에 있어서 함께, 그리고 또, 어, 또 함께라는 말을 세 번이나 걸쳐서 이야기를 함으로써 얼마나 이 양자됨과 함께라는 말을 집약적으로 사용하고 있는지를, 그리고 매우 밀접하게 관련시키고 있는지를 보게 됩니다. 양자됨의 가장 큰 특징은 상속입니다. 상속하면 우리가 흔히 생각할 때 재산의 상속, 그 다음에 지위의 상속을 들 수가 있는데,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어, 이 영광의 상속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십팔 절부터 뒤이어 나오는 것은 바로 영광, 영화의 문제였고, 창세기 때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목적, 그 목적에 근거해서 이 영광에 이르게 하는 길을 보여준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이야기는 바로 그 영광 이전에 반드시 고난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바울에게 있어서는 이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는 반드시 십자가를 떼어놓고는 이야기할 수도 없고 또 전할 수도 없는 것이었습니다. 바로 이 십자가 고난을 통해서 비로소 하나님의 영광이 온전하게 드러났다는 것을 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적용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영광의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모양으로 우리도 바꿔질 수 있다는 이야기를 함에, 함에도 반드시 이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여야만 우리가 살 수 있다라고 십삼 절에 이야기합니다. 이 이야기는 고난이라는 것이 단순히 고난이 하나님을, 하나님의 영광의 자리까지 가는 데 있어서 어, 고난이 없이 갈 수만 있으면 가장 좋고, 어, 고난이 오더라도 이것을 극복해야 된다는 식으로 바울은 결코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은 고난을 피하고 나서는 영광에 이를 수 없다는 완전히 필수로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을 복받기 위해서 믿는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러나 이 복의 개념을 미, 어, 무속신앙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그리고 타 종교, 어, 불교 같은 데서 이야기하는 그런 복의 개념을, 복의 개념과 일치하지는 않습니다. 보다 그것보다는 더 크고 더 본질적인 복을 이야기하고 있고, 그것은 창조 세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원래의 목적대로 우리를 회복시키는 것이 가장 큰 복이고, 그것이 바로 영원한 생명이고 참 자유고 해방이고 구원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에, 그 고난과 영광을 설명하는데 그 중간 디딤, 디딤돌로서 끊임없이 이야기하고 있는 게 이 더불어와 함께라는 이야기입니다. 십육 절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는 데 있어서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에게 증언을 해 주신다고 합니다. 더불어 함께 증언해 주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십칠 절에 보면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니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 이 함께와 더불어를 보면서 생각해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것은 이 성령이 우리와 함께 더불어 증언하는 것이 가장 확실하고 분명하다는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고난 앞에 오면 이 확실하다고 생각하는 게 불확실로 바뀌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가장 불확실할 때가 언제입니까? 세상에서 일이 꼬이기 시작할 때, 내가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하면서 예수님을 잘 믿는다고 했는데 가정에, 그리고 직장에, 사업장에, 내 건강상에 커다란 위기가 찾아오면 나의 믿음이 언제 있었다는 듯이 흔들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아마 그것이 아마 대표적인 경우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이 고난을 넘어서 고난과 함께하는 것이 바로 그 과정 속에 있는 성령님과 하나님의 영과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와 함께하는 그 때라는 걸, 가장 확실한 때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 고난을 바라보는 태도, 이 고난을 피해서 좋은 곳으로만 가려는 것이 아니라 고난과 함께 그리스도와 함께 갖는 갖는 걷는 것이 바로 신앙생활이라는 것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이 고난은 우리가 잘못해서 겪게 되는 고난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걸으셨던 그 고난은 하나님의 의로움을 친히 몸소 담당하시고 있는 그대로 보여주시는 과정 속에서 얻게 되는 그런 고난이었습니다. 따라서 우리도 그 고난에 동참해야만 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 한다는 것은 바로 그러한 고난을, 고난이 우리에게도 주어진다는 것을 상정합니다. 그런 고난이 없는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한번 우리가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나, 내가 진짜 신앙생활을, 참 신앙생활을 하는 것인지, 정말 고난이 없는 신앙생활이라고 한다면 사실 그 신앙생활을 한 번 더 점검해 볼 필요가 오히려 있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고난 가운데서 가장 확실한 게 무엇인지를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성령님과 더불어 하는 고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그 고난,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고난이 가장 확실하고 분명하다는 것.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것을 확실하지 않고 오히려 잘못 가고 있는구나라고 의심으로 바꿔지지 않는지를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 이야기를 하기 전에 이미 바울은 한 가지 힌트를 주고 있습니다. 육, 오 절, 팔 장 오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아, 생각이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는데 이것을 영의 생각을 할 때는 생명과 평안을 주는데 육의 생각을 할 때는 이것이 사망으로 이끈다고 이야기합니다. 루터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생각은 올 수가 있지만 아, 악한 생각이 둥지를 틀지 말게 하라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가끔 정말 영의 생각, 참된 묵상을 할 때는 그 무엇보다도 분명하게 다가오는데도 불구하고 그저 멍 때리는데 시간을 보내는 경우가 있지 않나 우리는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영의 생각을 자꾸 개발해야 됩니다. 곰곰이 말씀을 묵상하고 되짚으면서 정말 이 고난이 주님과 함께하는 고난인지 아니면 나, 내가 잘못해서 나 혼자 하는 음, 그런 갈팡질팡하는 것인지 정말 곰곰이 생각하면서 이 묵상이 하나님과 이어지기를 반드시 바랍니다. 그럴 때 그 고난은 그저 힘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영광으로 갈 수 있는 생명과 평안이 우리를 지배하게 되고 그 고난을 넘어 하나님의 영광의 자리까지 갈 수 있다는 소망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신앙생활을 할 때, 아, 이렇게 신앙생활이 어려워서 할 수 있을까? 제대로 끝까지 내가 견딜 수 있을까? 라고 생각한다면 오히려 기뻐하십시오. 왜냐하면 신앙을 지키려고 하다가 겪게 되는 이 고난은 오히려 세상에서 너는 나의 자녀다, 너는 나의 상속자라는 확실한 방법이고 가장 확실한 성령님의 증언하심이 있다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그럴수록 그 고난을 더욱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걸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생각을 영의 생각으로 끊임없이 묵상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여러분의 고난 넘어서 평안과 생명으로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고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많은 유혹이 찾아오게 됩니다. 적당히 타협하면서, 적당히 사람들과 섞여가면서, 적당히 성공하면서 살 수도 있는데 고집스럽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다 보면 손해도 있게 되고, 그리고 미움도 받게 되고, 그리고 어, 뒤처지고 따돌림도 받게 됩니다. 그러나 그것이 오히려 하나님의 영이, 그리스도의 영이, 성령이 친히 증거하시는 너는 나의 상속자라는 가장 확실한 표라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그때마다 피하려고 하지 말고 그 고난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함께 내 몸을 죽이는 데 사용하면서 걸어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히려 고난 넘어서 우리가 하나님의 상속자라는 그런 커다란 보상이 있음을 기억하고 기쁨과 영의 생각으로 가득 차고 생명과 평안이 우리를 지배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